안녕하세요. 한나TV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달맞이 펜션 그 계곡에 산이 있잖아요. 오늘은 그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하거든요. 함께 같이 가요.
Come on. <laughs> 아이고, 어이구, 그, sit down. 오케이, good girl, good girl.
별이 잘 따라가네.
아, 여기 산마늘도 이렇게 많아. 와, 명이나물이거든요. 이거 명이나물. 야, 여기 봐봐. 나무 산나물들이 그냥 둥글레도 있지. 저거는 도토리네.
네, 정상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이 돌을 봤는데 굉장히 많이 변화도 있고 좋은데요. 여기 산속인데 이렇게 변화가 있는 돌들이 있네요. 신기하다. 와, 정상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여기서 정상에서 펜션이 보이네요. 와, 야, 보인다.
별아 어디니? 어머나, 별이가 여기 있었구나. 아, 고마워. 어머나, 고마워, 고마워. <laughs> 아, 나는 돌이 보이네. 이것도 이쁘다. 이거 이쁜데? 와, 이거 이쁜데요? <laughs> 얼렁뚱땅 한 점 했네. 와, 아, 이쁜데요?
네, 물을 한번 쳐볼까요? 이거 등산하면서 산에서 취석한 건데 너무 신기하네요. 산에도 이렇게 취석할 게 있네요. 네, 요거는 계곡 밑에서 취석한 건데 맨 꼭대기에 조금 다른 색깔로 이렇게 이어져 있어서 마치 물이 막 물보라가 생기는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눕혀봤는데 평석으로 보면서 이렇게 동굴이 보이지 않아요? 동굴? 예, 파도에 깎여서 이렇게 동굴로 보입니다. 와, 이렇게 등산하다가 이렇게 돌을 만났어요, 또. 너무 기분이 좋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